얘들아, 지금부터 슈퍼엠의 슈퍼 울트라 스펙터클한 문제를 낼 테니까 잘 듣고 맞춰줘.
오케이.
그럼 내 문제부터 시작할게. 내가 연습생이었을 때 엄청 자주 했던 일이 있었어.
음.
네? <laughs> 그게 뭘까?
정답!
정답!
우리도 그랬거든. 이 목 푸는 거. 예야이 야모 야모 야 예야이. 이거 이 소리를 밖으로 뱉는 연습.
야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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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모.
두상 예.
근데 약간 비슷해.
어? 비슷하지?
약간 비슷해. 뭔가 나의 실력적인 부분에 있어서의
목 푸는 걸 다 보이죠? 이렇게 야모 야모야.
음 하야야 하.
너네 땐 그렇게 불었구나. 우리는 선생님이 그 소리를 뱉어. 예야이 야모 야모 야 예. 이게 비상으로 할 때 예. 표상이. 이때는 이렇게 했어. 어, 그러면 이게 산소가 산소가 부족해야 돼.
주전자 물 끓이는 소리 아니야?
야, 어지러. SHINee 때는 어떻게 배웠어 이거?
우리 때는 소리를 앞으로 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어, 이렇게 안에 있는 거고 앞으로 내는 거야.
어.
예! 이렇게 해서 예! 예! 이렇게 백현아! 이렇게
아, 이게 또 세대별로 다르구나.
맞아.
요, 요, 도, 돌아 엔시티는 어떻게 해?
이게 딱 엔시티는
엔시티는? 돌아 내려야 돼, 돌아.
맞아 맞아. 오 맞아 정확해.
어, 어, 잠깐만. 뒤로.
우리는
잠깐 잠깐.
엔시티는 어떻게 해?
발성을 따로 하지 않고 나랑 마크는 막 연기 수업이나 랩 수업을 받았었는데 어. 그때 발성이 또 따로 있어.
어떻게 발성?
이제 선생님께서 이렇게 일어나서 저희 조명을 보라 그래.
어.
조명을 보면 이걸 하나씩 부신다, 총을 쏴서 부신다는 생각을 하면서 쿠시 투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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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계속했어.
연기 선생님이
진짜야 진짜.
이걸 계속했어.
야, 세대별로 있네.
이걸 계속했어.
야.
야, 투시 투시.
발성.
우리 때 선생님은 아파도 소리 내지 말라 그래.
입 다물고.
선생님마다 다 얘네 소리를 냈구나.
맞아, 입 꽉 깨물어. 입 꽉 깨물어.